네네, 뭐 하고 계세요?
누워 있어요.
아, 지금 뭐 하세요?
그냥 누워 있는데.
누워 있어요.
누워 있어요.
아, 엎드려 있어요. 저 누워 있어요.
또 누워있어, 또? 그냥 평생 누워있어, 그럼. 아, 뭘 자꾸 누워있는다고 지랄을 해, 지랄을. 그냥 쳐 누워있으라고.
어? 잠깐만, 진정.
사진 보여주실 수 있어요? 야, 굉장히 예쁘신데? 와, 예쁘다. 자, 소개팅 컨텐츠 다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는 그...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뭐 하고 계세요?
누워 있어요.
아, 사람이랑 대화하고 있는데 누워있어요? 어디서 배워먹은 가정교육이에요?
<laughs>
<laughs> 네, 장난이고요, 찐이공님.
힘들어요. 아파요. 몸이 안 좋아서.
어디가 아파요?
저요? 허리가 아파요.
아, 허리가 아프시구나. 저도 누워있어요. 저는 이제 중환자실에서 누워있거든요. 그 배달로 월 팔백 벌다가 한번 그 신호위반 잘못 걸려가지고 그 포터 투에 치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 쉬고 있어요. 예?
여보세요?
사람이 대화를 하는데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시네? 맞으실래요? 그냥 누워있으면 처 자면 되는데 어떻게든 사람 목소리 한번 들어보고 싶고, 어? 어. <laughs> 상처를 받아? 반갑습니다.
네.
뭐 하세요?
저 그냥 누워있죠.
아, 근데 닉네임이 아니요 뚱년대요는 무슨 뜻이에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아, 뭐 하고 계세요?
저 그냥 있습니다.
네, 그 이 소개팅 어플은 왜 하시는 거예요? 남친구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냥 친구 이거 그냥 동네 친구 만든 어플인데?
네, 저랑 그럼 통- 아, 아, 제 목소리가 지금 디셉티콘처럼 막 이상하게 들려요.
뭐라고요?
저 진짜 화날 것 같아요, 참치김밥님.
왜요?
님이 지금 저한테 말하는 그 말이 스피커로 통해 넘어와가지고 제 마이크가 이상하게 들린다고요. 아시겠죠?
그건 그쪽 핸드폰이 이상한 거지 내가 잘못된 게 아니잖아요.
어이, 미친년.
뭐, 또라이인가?
너 자기 잘못 몰라?
더 씹으려봐. 음.
씹으려야 될 건 너지.
야, 까고말이 어디 싸가지 없이 얼굴 안 까고 익명이라고 지랄하고 자빠졌 어디서 왜 미친놈이.
왜 이렇게 민폐 끼치는 게 자연스러워? 싸가지 없는 건 너잖아. 야, 영춘권 한번 보여줘? 찾아와봐. 나 현피 전문이야.
되면 언제 기상하려고 채몰이하는.
아니, 왜 민폐 끼치는 게 자연스럽냐고. 어?
네가 지랄이지. 그건 네 핸드폰이 이상한 거지. 난 잘만 들려.
아니, 내 핸드폰이 이상한 게 아니라 너?
씨발 일도 안 어울려요. 안 울려요. 미친놈아. 네 폰이 병신인 거야. 네 폰을 바꿔. 어디다 대고 지랄이야, 미친놈이.
어이, 똥녀. 어이, 빅맥.
어디 술 처먹고 지랄인가.
어이, 버거킹 신메뉴.
술 처먹었으면 그렇게 잠이나 자, 미친년아.
어이, 뉴트리아. 어이, 황소개구리.
넌 친구감이야, 미.
어이, 왕만두. 아. <laughs> 아.
안녕하세요. 민트초코님. 아, 지금 뭐 하세요?
그냥 누워있는데.
누워있는 게 확실히 편하긴 하죠.
오, 그럼요.
그럼 누워있을 때 혹시 그 뱃살 쪽이 좀 들어가는 편이에요? 아니면 이렇게 방지턱 마냥 나오는 편이에요? 아! 아. <laughs> 야, 근데 아, 반갑습니다.
뭐 있지? 노래 뭐 있지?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히히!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Monkey magic, monkey magic, 히히. 어이, 미친 파마머리. 사람이 왔으면 인사를 해야지.
안녕.
어.
안녕. 반가워.
아주머니, 그 뭐 등산 동호회끼리 뭐 모텔 잡았어? 어, 뭐 병신같이 트로트를 쳐불러. 님 뽀글머리 하셨죠? 그 자기 수명보다 오래가는 그 파마머리. 어? 래퍼 지구인 머리 하셨잖아요, 니풀님, 그죠? 어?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근데 나풀님 그 몸무게도 왜 요지경? 아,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 목소리 진짜 귀여우시다. 구라예요.
네, 알아요.
혹시, 네, 뭐하고 계세요?
누워 있어요.
언제까지 누워 있으시려고요? 분명 홈트레이닝 한다고 하셨잖아요.
어,
아, 야, 위피는 뭐 안 누워 있으면 그 대화를 못하냐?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뭐하고 계세요?
저 누워 있어요.
또 누워 있어, 또? 그냥 평생 누워 있어, 그럼. 아, 뭘 자꾸 누워 있는다고 지랄을 해, 지랄을. 그냥 쳐 누워 있으라고.
어? 잠깐만, 진정, 진정하세요.
네, 장난이에요. 제가 연기 연극학과인데 그 연습 한번 해봤습니다.
아, 아, 진짜 연기 진짜 최고.
아, 감사합니다. 어디 사세요?
저요? 서울이요.
네, 서울 어디 사세요?
강북구요.
와, 강북구? 저 지금 수유 살아요, 수유.
<gasps> 정말요?
왜, 와, 진짜 가깝다.
와, 정말 가깝네요.
와, 그럼 저랑 동네 친구예요.
네네, 좋죠.
남자친구 있어요?
있으면 이런 거 안 하지 않을까요?
그럼 딱 제가 남자친구 돼드리면 안 될까요? 좋아해요, 땡귤님.
그거, <laughs> 정말요? 아, 저도 좋아요.
네. 진짜요?
아, 네네.
그럼 저랑, 저랑 사귀어 주시는 거예요?
아, 네, 사귀어요, 저희.
와우! 무야호! 드디어 모솔 탈출!
아, 모쏠이셨어요?
네. 제가 모태솔로인 이유가 뭐 제가 뭐 외모가 못났고 성격이 문제 있고 이래가지고, 네.
네네. 네. 아, <laughs>
네. <laughs> 이런 게 아니라가 아니라 이래가지고 없어요, 여자친구가.
아, 그러면 없어요.
네.
<laughs> 없을만 하죠.
아, 그러면 사귀면 뭐부터 해야 되지? 일단 그 카톡 교환부터 할까요?
아, 네, 해요.
네, 그러면 제가 카톡 아이디 말씀드릴게요.
아,
뺑귤님이 저에 향한 마음이 장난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사람, 아, 아, 뭐야 이거. 친구가 전화가 와가지고 잠시만요. 끊었어요. 예. 친구 따윈 필요가 없어가지고 전 님만 있으면 돼요.
아. 아, 진짜요?
네.
정말 sweet하시네요.
네, 제 sweet 한남이어가지고. 그러면 카톡으로 대화 이어갈까요?
아. 아, 네, 그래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대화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피 그분 맞죠? <laughs> 뭐 하고 계세요? 궁금하다는 듯이 이모티콘 한 개. 하, 궁금하다는 듯이 한번 보내주고. 여자친구 처음 사귀어 보는데 뭐부터 할까요, 우리? 야, 보톡 한번 걸어보자. 왜 말이 없냐? 야, 보톡 거는데 왜 안 와? 갖고 노셨어요, 저를? 하...
스윗한 남 차단.
<laughs> 저기요, 차단하셨어요? 제 마음 가지고 노셨죠. 애초에 너도 좋았잖아. 좋았으니까 내 고백 받아준 거 아니야?
기프티콘.
이제 와서 왜 사람 마음이 바뀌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 인생 쓰네요.
<laughs> 왜요?
여자친구한테 차였거든요.
왜 헤어지자 했대요?
모르겠어요. 잠수 이별 당했어요.
미쳤네. 솔직히 잠수 이별 이런 거 좀 아니지. 괜찮아요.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요.
방금, 방금 그 공감해 주시는 부분이 저를 반하게 했어요.
아? 아니 갑자기? <laughs>
예, 회자 정리라고 헤어지는 사람이 있으면 만나는 사람이 있기 마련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방금 보여주신 올비님의 그 공감 능력에 반했어요. 혹시 저랑 진솔하게 대화 한번 하실 수 있을까요?
뭐 대화는 할 수 있죠.
어, 어디 사세요?
지금 학교 때문에 대구 근처에 와 있어요.
그러면 제가 지금 대구 갈 테니까 혹시 술 한잔 가능할까요?
저 내일 학교 가는데.
하, 어장관리하네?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나 내일 약속이고 나 내일 아홉 시에 일어나야 돼.
어? 너가 나한테 보여줬던 그 미소 장난이었어?
어? 아 왜 이래?
<laughs> 장난이고, 음, 장난이, 어?
왜 헤어진 것도 장난 아니야?
헤어진 것도 장난? 내가 너한테 장난하는 거랑 여자친구랑 헤어진 거랑 동급이라고 생각하지 마. 너랑 나랑은 급이 달라. 위피를 가져다 쓴다고 생각하지 말라니까?
알았어, 화내지 마.
너랑 나랑은 같은 사람이 아니라고.
뭐라고?
어? 아, 장난입니다.
뭐라고? 아니 못 들었어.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뭐 하고 계세요? 누워있다고요? 그럼 일어나 주세요. 대화를 하고 있잖아요.
아, 엎드려 있어요. 네.
어, 방금 뭔 소리예요?
뭐 동물학대, 동물학대 하세요?
창문 창.
아, 창문, 아! 어? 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세요?
음, 저 누워 있어요.
그 뚱카롱 열 개 먹고 엽기 떡볶이 먹고 그냥 바로 누워 계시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laughs> 이응 이응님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그, 아, 안녕하세요.
네. 네, 뭐 한국어 연습하세요?
아, 그, 저는 외국인이요.
저는 미국인이야는 반말이고요. 저는 미국인입니다로 해주세요.
아, 혹시 그 영어 할 수 있어요?
네. 어, 오케이, 오케이. English go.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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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are from?
어, I'm from Malaysia.
음, 말레이시아. 오케이, 오케이. 어, wait, wait. 어, 기다려, 기다려.
Okay.
Hey, wait, wait. 음, 어, a good, good beginning make a good ending.
Yeah.
오케이?
Good beginning, make good ending. 아, 아, 오케이.
음, 오케이, 오케이.
그래요?
어, there is no time like the present. 오케이?
Uh, there is no time like the present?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서
어, stop, stop it. Stop it. 어, 오케이, 오케이. I don't feel up to it. 오케이?
you don't feel too, 아, 이해 못해요.
이해 못해요? 잠깐만, wait, wait.
오케이.
Hey, why are you st- studying Korean? 오케이?
그, 양궁 좋아요.
양궁?
네. 그 양궁.
Hey, are you pet?
음. Bad?
Are you pet?
B E T?
No, no, F A T. 오케이?
뭐야?
음.
아, 음.
Hey, have you ever, ever been to Korea?
어, 한국 와봤어요. 삼 년 전에.
음, 한국어 못한다면서 왜 한국어로 대답해?
Because you are Korean, I respect you.
어, 오케이, 오케이.
I try my I try my best.
어.
Okay?
Hey, fat. Diet going. 오케이?
아, 싫어.
어, I'm sorry, it was a joke. Cloud your uh, act. 아, sorry.
Could you accept an apology?
음.
Could you accept the apology? Okay?
다시, 다시, 다시.
Could you accept your allergy?
그 I accept apologize. Oh, yeah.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can.
어, thank you.
Oh, no problem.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어, 나가. <laughs> 뚜유닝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뭐하고 계세요?
저 롤이요.
아, 롤하고 있는데 위피까지 멀티태스킹을 잘하시네.
네네. 아, 그럼요.
아, 근데 그 롤은 서포터 하고 계시죠?
아니, 저 칼바람 하고 있어요.
캐리 받는 거?
아니요, 제가 캐리하는데요.
와, 챔프는 무슨 챔프 하세요?
저 지금 자야 걸렸어요.
자야. 아, 근데 지금도 좀 자야 할 시간 아닌가요?
<laughs> 님은요?
아, 저는 지금 직업이 없어가지고 지금 일어난 거예요.
아, 그럼 혹시 노가다 이런 거 계시나요?
아, 노가다는 근데 갑자기 왜?
아니, 그냥 궁금해서 여쭤본 거예요.
음, 아니요, 일용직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정말요? <laughs> 네?
저기요, 지금 제 컨텐츠 방해하셨잖아요.
에? 무슨 소리세요?
네?
네?
아, 제가 지금 친구랑 내기하고 있었는데
아, 무슨 얘기요?
위피로 여자한테 카톡 아이디 먼저 받기 내기하고 있었는데.
제 카톡 아이디 알려드릴까요?
네네, 주세요.
혹시 무슨 방송 같은 거 하시나?
네, 하고 있어요.
유명, 유명하세요?
유명하진 않고 지금 스푼라디오에서 사십 명 보고 있네요. 아, 오스푼 감사합니다. 너도 좋아? 나도 좋아. 네, 스푼라디오 리액션 하고 있어요.
아, 음. 어, 사십 명은 좀 되게 하고시네요.
스푼 라디오에선 좀 많이 보는 그 정도 영향력이어가지고.
아, 그런가요? 그럼 저랑 합방 하실래요?
그러면 제가 반지하 사는데 혹시 괜찮아요?
아, 전 반지하 패티시죠. <laughs>
<laughs>
알겠어요.
머니게임 아세요? 머니게임?
아, 진영, 저 카광 구독자거든요?
<laughs> 카광 구독자예요? 아, 이건 좀...
아, 좀 선 넘, 선 넘나?
아... 그 앙톡으로 남자 꼬신 다음에 그 여자 목소리 내다가 오빠!
만약에 뭐.
나한테 왜 그래? 이렇게 하는 그 뭐 반전 컨텐츠 이렇게 막 재밌고 막 희열을 느껴요?
그게 뭐 잘못됐나요?
잘못됐다고 하진 않았고 사실 저도 팬이에요.
아, 님도 구독하셨나요, 혹시?
아니요, 저는 근데 팬인데 좀 달라가지고 안티팬이에요.
네네. 아, 그것도 팬 맞긴 맞죠.
<laughs> 네. 그 낄낄대지 마시고 그냥 혹시 카톡 <laughs> 지금 삼십 초 남았는데 안 보내주실 거면 저 고소할게요.
아, 네, 네네. 네. 아, 무슨, 무슨 죄로 무슨 하려고?
지금 영업 방해죄잖아요. 저는 여기서 함께할 인연을 찾고 있는데 님이 저를 갖고 노셨으니까 이거는 뭐 민, 민사까지 갈 거고 뭐 끝까지 한번 가보죠.
제가,
저 지금 짱구 됐어요. 아무도 못 말려요 지금.
그냥 고소 처하고 그때 와서 빌빌 울면서 아 죄송해요, 그땐 장난이었어요, 이렇게 해봤자 되지도 않아.
아, 지금 이십 초 남았는데, 그, L, 아, I, U, H 남았어요.
어.
닥치시고요. 지금 드릴게요.
네. 뭐 하세요? 안 주무시고 뭐 하세요? 저는 지금 님 생각 중. 사진 보여주실 수 있어요? 엄, 부끄러운데. 부끄러워하지 마시고요. 야, 굉장히 예쁘신데? 우와, 우와, 예쁘다. 이렇게 기대감 심어주셨는데 만약 <laughs> 실물이 다르다? 소비자 기만죄로 신고할게요. 저는 음식점 갈 때마다 사진과 다르면 신고해요. 그럼 합방 날짜 스케줄 같이 조정해 보아요. 무야호!